안녕하세요. 노원구 개인 컴퓨터 수리기사 권장군 권순신입니다. 컴퓨터 점검 수리 2만원 가져오세요. 2만원에 해드립니다. 제 작업 데스크고요. 저는 노원구 개인 컴퓨터 수리기사 권장군 권순신입니다. 컴퓨터 출장 수리도 하는데 출장 시에는 출장비 2만원과 점검비 수리비 3만원 해서 총 4만원이에요. 점검 수리비도 오래 걸리고 시간이 걸리고 앉아있기 뭐해서 시간과 돈이 아깝죠. 엄청 좀 짜증나죠. 그래서 저 있는 대로 가져오시면 무조건 부품비 제외하고 2만원, 무조건 뭐가 됐든 포맷이든 점검 수리든 2만원이면 맡겨 놓으시고 그냥 찾아가시면 다 됐습니다 하고 찾아가시면 돼요. 그러면은 저는 상세 점검도 해드리고 맡기시는 분은 자기 시간도 벌 수 있죠. 이렇게 제 배너입니다. 당근, 번개, 헬로마켓, 답답해 TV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어요. 이상 노원구 개인 컴퓨터 수리 권장군 권순신이었습니다. 가져오시면 무조건 2만원입니다. 연휴, 평일, 연휴, 휴일 365일 다 하고요. 오전 9시 반부터 오후 7시까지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컴퓨터 출장 AS는 권장군 권순신입니다.